안녕하세요. 박이장 홈케어의 주방 욕실 담당하고 있는 대표 박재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하고 계시는 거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업체에서는 신축에 입주하실 때 주방 상판이라든지 욕실, 물때 얼룩에 대한 방지를 하려고 하는 코팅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시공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부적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주부들이 많이 쓰시는 주방 상판, 그리고 싱크볼, 수전, 후드 요렇게들 기본적으로 주방에서는 코팅들을 많이 하시고요. 저희가 코팅을 시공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천연 대리석에 거주를 하시면서 생활을 하시다가 물때 오염이라든지 음식물 오염으로 인해서 이 차 오염이 발생됐을 때 제거가 안 되는 거를 관리 차원에서 또 세척을 용이하게끔 하기 위해서 코팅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후드 같은 경우에는 기름때 얼룩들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 기름때 얼룩이 생겼을 때 세척이 쉽거나 아니면 관리가 용이하게끔 저희가 코팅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수전에 물때 얼룩, 그리고 물을 많이 사용하시다 보니까 음식물 얼룩, 오염도가 있을 때 그걸 용이하게끔 세정이라든지 세척 관리를 하시려고 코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업 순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시공을 영상을 촬영하는 세대 같은 경우에는 천연 대리석, 뭐 소위 말하는 엔지니어드 스톤, 그리고 칸스톤이라고 많이 하시는데, 천연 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연마 작업을 하게 되면 스크래치가 발생되기 때문에 연마 작업을 할 수는 없고요. 기존의 얼룩이라든지 오염이 있을 때 위에서 간단하게 저희가 polisher 세척을 먼저 작업을 하고, 세척은 했지만 남아있는 유분기까지 제거를 하고 난 이후에 천연 대리석에 맞는 특수 코팅 용액으로 대리석 상판에 코팅하는 방식으로 시공이 진행될 겁니다.
코팅 이후에 관리 방법 몇 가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리석에 코팅이 되었을 때는 락스라든지 강한 세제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물이 있거나 아니면 음식물이 튀겼을 때 간단하게 마른 걸레로 관리를 해주셔도 세척이라든지 추후에 얼룩을 방지는 할 수 있고요. 엄청난 강도에서는 스크래치가 발생될 수는 있겠지만 약한 데미지에 인해서는 스크래치 방지 효과도 있으니까 편하게 청소라든지 스크래치 방지가 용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팅 작업 시간은 얼마 정도 걸릴까요?
작업 시간 같은 경우에는 주방 상판 기준에서는요, 순서가 세척, 유분기 제거, 특수 코팅 용액 도포까지 하게 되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발생이 되고요. 후드 같은 경우라든지 싱크볼은 토탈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작업을 다 하고 용액을 도포한 이후 경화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리석 상판에 용액이 안착되는 시간을 여섯 시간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때는 생활을 조금 더 피해서 관리를 해주시고 경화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경화된 이후에 지속력은 어느 정도 될까요?
내가 코팅을 했다 해가지고 어느 정도 관리를 안 하거나 물얼룩을 지우지 않다고 하시게 되면 당연히 유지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른 걸레라든지 간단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오 년에서 육 년 정도는 기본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충분히 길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박이장 팀만의 장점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업체의 장점은 시공하는 영상을 저희가 보여드리겠지만 어떤 부위에 코팅을 하냐에 따라서 대리석이면 대리석, 그리고 도기면 도기, 거울이면 거울, 유리면 유리, 전용 코팅 용액제가 따로 있기 때문에 시공 범위에 맞게끔 용액을 별도로 사용하니까 당연히 타업체보다 유지력을 오래 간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요 용액을 사용해 가지고 저희가 층을 한번 벗겨서 그 위에 싱크볼 전용 용액을 도포해 드리니까 규소 제거 밑작업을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간단하게 물을 사용해서요. 폴리셔 기계에 양모 패드를 부착해서 입자가 고와야지 천연대리석 상판에 스크래치가 안 나기 때문에 저희가 양모 패드를 이용해서 일 차 세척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천연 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건설사에서 시공될 때 전체 사이즈에 맞게끔 재단에서 나오는 방식이 아니라 조각, 조각, 조각별로 이어서 붙이다 보니까 항상 중간에 경계 라인에 실리콘 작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코팅 시공할 때 사이에 있는 고정을 시켜주는 실리콘은 고정을 시키고 좌우에 실리콘 잔상이 남아있는 거는 저희가 코팅 전 세척 작업 때 다 같이 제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판 대리석에 폴리셔 세척 이후 수분을 제거한 이후에 이물질 제거까지 완료된 상태고요. 용액 도포 전 알콜로 상판 상단에 있는 유분기를 제거하는 세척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용액을 도포하기 전에 알콜로 유분기를 제거했을 때 기존의 상판 스크래치 이런 것도 발견이 되거든요. 이런 스크래치들, 그리고 이런 스크래치들
그러네요.
이 이제 많이들 확인이 되시죠. 근데 코팅을 했을 때 백 퍼센트 스크래치 차단은 되는 방식은 아니지만 이런 스크래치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코팅하는 목적인 것도 있습니다.
용액들이 서로 뭉치는 성질이 있다 보니까 대리석 상판에 안착될 수 있도록 가볍게 버핑,
오, 거울처럼 변했습니다. 네, 눈으로 봐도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코팅 후, 코팅 전.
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렇게 뭉쳐있는 게 있고 이렇게 퍼지게 되는 경우가 있네요. 발수 효과가 코팅에서 확연히 드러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기를 코팅하기 전에는 저희가 도기에 맞는 전용 스폰지 물때 얼룩을 먼저 제거를 하고요. 크롬이라든지 수전 같은 부위에는 스크래치가 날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알코올로 추후에 다시 이 차 세정을 따로 하는 방식으로 밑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변기 도기도 하시는 거예요?
변기 도기도 해야지 이제 추후에 생활하시면서 오염된 얼룩 세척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대표님, 거기는 왜 닦으시는 건가요?
욕실 내측 문이랑 내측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샤워라든지 물 사용했을 때 습기가 많이 차기 때문에 부식률이 많이 발생되는 곳 중에서 한 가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욕실 내측 문이나 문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코팅 처리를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제 시공 범위에 포함 안 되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다뤄주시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해놓고 나면은 청소 스트레스가 엄청 줄어들겠네요.
그런 부위라든지 어떤 사물이 반사되는 그 물체에서는 물 얼룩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미관상으로도 보기 좋고 청결적인 부분도 많이 좋으니까 코팅들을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대표님은 어떨 때 가장 보람을 느끼시나요?
제 얼굴이 너무 깨끗하게 보였을 때랑요. 그리고 추후에 고객님들에게 다시 올 기회가 있을 때 물을 사용해 본 결과 발수 코팅이 되어서 물방울 또로록 흘러갈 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음. 여기는 밑작업, 여기 약 바른 거 뿌려볼게요.
네.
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어, 여기는 이제 물방울이 방울방울 맺혀 떨어지는데 저렇게 뭉쳐 내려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수 코팅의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똑같이 같은 힘을 줘서 닦았을 때
도기에 맺힌 게 이렇게 방울방울 맺혔습니다. 변기 쪽에도 아까 코팅을 진행했는데 어, 예쁘게 되어 있죠. 아주 관리하기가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마른 걸레로 관리하시면서 생활하시면 되고, 특히 젠다이 같은 경우에 목욕이라든지 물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구배적인 부분이 안 맞기 때문에 물이 많이 고여 있는데 이렇게 닦아서 관리하시기 용이하게끔 코팅 시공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겠죠.
물이 없었던 것처럼 돌아가고 있습니다.
욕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에 코팅을 해주냐라는 거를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욕실 바닥이랑 욕조 내측 바닥은 저희가 코팅을 안 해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 코팅을 하게 되면 발수 효과가 있기 때문에 특히 어린애들, 노약자 같은 분들은 위험 요소가 너무 많이 있어서 저희는 바닥에는 코팅을 진행을 안 하고 있어요.
오히려 발수되니까 물 밟고 미끄러진다거나 할 수 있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예술인. 마지막으로 대표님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방 욕실 코팅으로 음식물 오염과 물때로부터 해방을 느껴보시고 팀 박이장을 찾아주시면 성실하게 내 집처럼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